여러분, 지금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 제대로 알고 계신가요? 트럼프가 다시 집권하면서 단순히 정책 몇 개 바뀌는 수준이 아닙니다. 미국이라는 나라 자체를 완전히 뜯어고치려는 엄청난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에요. 오늘은 트럼프가 지금 직면한 위협들과 그가 휘두르는 칼날이 어떤 모습인지 핵심만 짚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트럼프 일기 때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때의 경험을 바탕으로 훨씬 더 치밀하고 급진적이며 체계적으로 준비된 미국 개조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미국 부채 문제의 심각성과 대응. 먼저 가장 심각한 문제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바로 미국의 부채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대규모 세금 감면과 지출 증가로 국가 부채가 급증하고 있어요. 구월 말 기준으로 부채 대 지디피 비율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였는데 일 년 후에는 백이 점 이 퍼센트로 상승할 전망입니다. 올해 국채 발행 규모만 수조 달러에 달하고 미발행 국채까지 쌓이면서 재정 압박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뭘 하고 있을까요? 연준의 금리 인하를 강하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구월에 연준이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를 단행했지만 트럼프는 더 큰 폭의 인하를 요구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미국이 셧다운 상태라 각종 정부 지표도 제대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준 입장에서도 다음 에프오엠씨에서 어떤 결정을 할지, 무슨 근거로 결정할지 모두가 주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재미있는 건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한 방법도 구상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스테이블코인 발행 시 일 대일로 국채를 매입하게 해서 국채를 흡수하겠다는 거예요. 지니어스 액트 법안을 통해 스테이블코인 규제를 강화하면서 이천삼십 년까지 이조에서 사조 달러 규모의 국채를 흡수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직 시행 초기라 본격적으로 시행되려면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요. 시중은행들의 국채 매입 규제도 완화했습니다. 은행들의 국채 매입 여력이 좋아지긴 했는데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를 겪은 은행들이 선뜻 나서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며칠 전 터진 지역은행 사건도 심상치는 않습니다. 현재 재무부 일반 계정 잔고는 팔천사백십삼억 달러로 눈에 보이는 재정 문제는 크게 없어 보이지만 셧다운으로 인한 후폭풍이 다가올 거예요. 다만 관세 수입으로 어느 정도 대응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지정학적 이념 전쟁의 확산. 이제 지정학적 이야기를 해볼까요? 트럼프는 지금 중국 지지 세력을 사전에 제압하면서 이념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란 핵시설 공습, 후티 반군과의 휴전협정, 하마스와 헤즈볼라 지원, 차단 베네수엘라 제재를 통해 중동과 남미의 불안정을 해소하고 있어요. 이 모든 게 중국과의 하이브리드 전쟁에 집중하기 위한 사전 포석으로 보입니다. 최근 미국이 캄보디아에 적극 개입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캄보디아는 중국의 일대일로 사업으로 모든 국가 기반 시설이 중국 자본에 넘어간 상태예요. 중국이 일대일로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건설 중인 푸난 테코 운하는 태국만으로 직접 이어지는 전략적 수로입니다. 미국은 이 운하가 유사시 중국 해군의 군사적 기동로로 활용될 것을 극도로 경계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남중국해에서 대만과 일본 등을 통해 중국을 봉쇄하려는 미국의 제일도련선 전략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잠재적 위협이기 때문입니다. 제일도련선이라는 게 일본, 대만, 필리핀, 남중국해를 거쳐 말레이시아까지 이어지는 라인인데요. 캄보디아에서 태평양으로 나갈 수 있게 되면 이 봉쇄선을 피할 수 있게 됩니다. 만약 중국 잠수함이나 항공모함이 태평양으로 나온다면 미국 동부 지역까지 미사일 타격이 가능해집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의 태평양 진출을 절대 막아야 하는 거죠. 그래서 중국이 지속적으로 대만을 언급하고 차선책으로 캄보디아를 이용하려는 건데 미국이 이걸 알기 때문에 이번에 캄보디아에 직접적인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런 전방위적 압박 전략은 단기적으로 미국의 패권을 과시하는 효과를 낼 수 있어요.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동시다발적인 분쟁에 휘말릴 위험을 키웁니다. 각 지역의 분쟁이 서로 연결되어 미국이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의 다중 전선이 형성되면 미국의 국력을 심각하게 소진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어요. 다중전선을 줄이기 위해 미국은 현재 베네수엘라에 집중하고 있고 그 다음은 어디가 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국방부가 전쟁부로 바뀐 이유를 심도 있게 생각해 볼 시기입니다. 삼. 중국과의 한판 승부. 이제 중국과의 한판 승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중국이 트럼프의 관세의 보복으로 희토류와 자석 수출 제한을 고지했어요. 희토류 기술 정제, 재활용 관련 기술도 포함하고 중국산 흔적 물질이 들어간 제품까지 금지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세계 희토류 생산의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거든요. 이 조치로 글로벌 공급망을 압박하면서 미중 무역 전쟁이 한층 더 격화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희토류 정제의 구십 퍼센트를 중국에 의지하고 있어요. 자동차, 반도체, 재생에너지 산업이 큰 타격을 받게 됩니다. 희토류 자석 부족으로 전기차 생산이 이십오 퍼센트 줄어들 수 있고 공급 중단이 장기화되면 비용이 급등하게 되는 거죠. 트럼프 행정부가 희토류 회사 지분 인수를 추진하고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희토류 대체가 쉽지 않습니다. 미국 국방 분야에서 희토류는 정말 필수적입니다. 에프 삼십오 전투기, 미사일 시스템에 다 들어가요. 수출 제한으로 군수 공급망이 마비될 위험이 있고 전투 준비 태세가 약화됩니다. 애플이나 엔비디아 같은 기술 기업들의 공급망도 혼란을 겪고 희토류 가격 상승으로 제품 비용이 증가하게 됩니다. 재미있는 건 중국의 희토류 제한이 중국 경제에도 부메랑이 된다는 점입니다.
희토류 수출 감소로 수익이 줄어들고 이천이십오 년 수출액이 사십오억 달러 손실이 예상되고 있어요. 글로벌 과잉 생산 위험도 있고 미국의 대체 공급원 개발을 촉진해서 중국의 시장 점유율이 하락하게 됩니다. 단기 보복 효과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수요 감소는 당연한 수순이에요. 중국도 현재 경기 침체와 체제 붕괴를 막기 위한 조치라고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체면을 차리는 동양과 실리를 찾는 서양의 진검승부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이 수출 제한으로 미국을 압박하지만 이게 오히려 유럽과 미국의 희토류 독립을 가속화시킬 수 있어요. 미국이 호주나 캐나다 공급원을 확대하면 중국의 독점력이 약화되고 무역 분쟁 심화로 중국 내 투자 감소가 우려됩니다. 희토류 산업의 글로벌 병행 시스템이 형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사. 미국 중간선거를 앞둔 경제 압박. 트럼프는 이천이십육 중간선거를 앞두고 경제 개선에 총력을 기울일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경제 비관론과 거품론이 확산되면서 경기 악화를 우려하고 있어요. 경제가 악화되면 지지율이 하락하고 공화당 의석이 줄어들 위험이 큰 거죠. 역사적으로 중간선거에서 집권당이 불리한데 이천이십이 년 패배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주가 상승을 유도하려 할 겁니다. 기업에 대한 세금 감면과 규제 완화로 기업 투자를 촉진하고 있지만 금리 인하와 관세 문제는 인플레이션 상승 문제를 다시 일으킬 수 있어요. 연준의 추가 금리 인하와 관세로 인한 인플레이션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타나는 십일월 지표부터 서서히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울 수 있습니다. 관세 정책을 통한 경제 재건. 관세 정책 이야기를 해볼게요. 트럼프는 관세로 미국 경제를 재건하려 하고 있습니다. 사월부터 모든 수입품에 십 퍼센트 보편적 관세를 부과했고 현재 대부분은 관세 협상이 마무리되었어요. 우리나라와 중국 등에 대해서는 아직 협상이 진행 중입니다. 제조업 부활과 일자리 창출을 목표로 하고 있고 무역 협상을 통해 주요 사업을 유치하며 실업률 감소를 노리고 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관세 등이 불법이라고 현재 대법원에서 심리 중인데요. 불법이라고 판결이 나더라도 품목별 관세 등으로 다시 부과할 수 있으니 트럼프의 입장은 변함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미국 내 아무리 기업을 유치한다 해도 미국의 인건비 때문에 생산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기업 입장에서는 수익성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현재 미국 농업 부문은 관세 전쟁으로 파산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 이백억 달러 구제 금융처럼 해외 지출이 미국 내 암치료 예산 삭감과 대조되고 있어요. 이런 경제 불안은 지지율 유지에 압박을 가하고 있고 주가 폭락 사태처럼 시장 혼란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육. 동맹국 방위비 증액과 무기 판매 확대. 동맹국들에 대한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죠. 트럼프는 NATO 방위비를 지디피 오 퍼센트로 끌어올려 미국 무기 판매를 증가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유월 정상회의에서 목표를 상향하고 스페인 등 미달 국가에는 관세 위협을 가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미국 방산업체 수익이 높아지고 노동시장 유연성을 확대할 수 있습니다.
안보 불감증이었던 유럽이 방산 부문에서 미국 의존도가 높아지면서 미국의 안보와 경제 이익이 커집니다. 경제 재건과 안보 강화를 동시에 달성할 수도 있지만 동맹 균열의 위험이 따르게 되는 거죠. 최근 러시아가 유럽 국가들의 드론 정찰 등을 실시하면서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확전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요. 러시아 인접국들의 방위에 비상이 걸렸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결국 러시아와 중국은 미국의 다중전선을 유도하면서 트럼프의 임기 만료를 기다리는 전략을 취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러시아도 지금 세금 조기 회수 등 재정 압박에 들어간 상황이라 녹록지는 않을 겁니다. 칠. 법적 도전과 대법원 갈등. 법적 도전과 대법원 갈등도 심각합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천이십오 년 들어 이민, 디이아이 프로그램 종료 등 정책을 추진하면서 다수의 법적 소송에 직면하고 있어요. 연방법원이 사십삼 건의 주정부 소송을 통해 이민 추방과 자금 동결을 막았습니다. 대법원은 트럼프의 대통령 권한 확대 시도를 심리 중입니다. 오월 트랜스젠더군 복무금지 판결처럼 지지할 수도 있지만 팔월 관세 칠십일 퍼센트 무효화처럼 제동을 걸기도 해요. 이런 갈등이 행정명령의 실행을 지연시키고 있고 백악관은 극좌 판사라고 비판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중간선거에서 이게 정치적 쟁점이 될 겁니다. 트럼프의 이천이십오 년 여행 금지 확대는 열아홉 개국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 경제 비용이 수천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유월부터 트랜스젠더 군인 해고가 시작되었지만 법적 항소로 현재 지연 중이에요. 이민 추방 확대는 주정부 반발을 불러오기도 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이천이십오는 이민국 재편을 제안하고 있지만 인권단체 소송으로 실행이 어려워지고 있어요. 이런 문제들이 국경 안보를 강조하는 트럼프의 빅픽처를 약화시키고 있고 이천이십육 선거에서 민주당의 공격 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현재 트럼프 이 기 행정부는 단순한 정책 변화를 넘어 미국이라는 국가의 운영체제 자체를 바꾸려는 거대한 시도입니다. 관세 전쟁을 통해 경제구조를 재편하고 동시에 국가 부채 위기를 해결하려는 아슬아슬한 도박을 하고 있어요. 이를 실행하기 위해 권력 구조를 중앙집권적으로 장악하고 국제사회에서는 동맹의 가치를 폐기하고 철저한 거래 관계로 세계 질서를 재편하려는 모습이 보입니다. 막대한 미국 부채를 기업 성장 촉진으로 부채 자체를 줄이기보다는 기업의 성장과 자산, 가치 상승으로 부채의 비율을 상대적으로 줄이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청사진 앞에는 전례 없는 사법 리스크와 미국 사회의 극단적인 분열이라는 내부 균열도 존재합니다. 이런 급진적인 계획들은 강력한 내부 저항과 정치적 혼란에 부딪힐 수도 있어요.
분명한 건 현재 트럼프가 미국과 전 세계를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로 이끌고 있다는 점입니다. 익숙했던 기존의 질서가 무너지고 예측 불가능성이 일상이 되는 시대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이건 단순히 한 나라의 리더가 바뀌는 것을 넘어 우리가 발딛고 서 있는 세상의 근본적인 규칙이 바뀌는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이 될 수 있습니다. 달러가 영원할 수도 없고 비트코인이 사기일 수도 있습니다. 변화와 에이아이 혁신 속에 가만히 있으면 도태될 수밖에 없어요. 이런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우리도 끊임없이 공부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